청량하고 낭만 가득한 부산 바다. 특히 대한민국 명승지로 지정된 오륙도에서는 탁 트인 망망대해를 느낄 수 있는데, 한적한 어촌에서 우리나라 제2의 도시이자 제1의 무역항으로 성장한 부산. 해운대 센텀시티를 중심으로 지금도 고층 빌딩 건축이 한창 진행 중이다. 하지만 다른 얼굴도 있는데, 부산항을 끼고 있는 남구의 우암동은 삶이 어려운 이들이 모여 사는 달동네다. 사실 부산 우암동은 일제강점기 때 조선의 소수탈을 위해 소막사를 지었던 곳이다. 해마다 3만 마리의 소가 이 마을을 통해 현해탄을 건넜는데, 그 후 한국전쟁 때 이 소막사는 피난민 7만 명을 수용하는 판자촌 수용소가 됐다. 큰 목재 공장들까지 있어 한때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던 곳이었지만 지금은 달동네로 전락하고 말았다. 목재 공장까지 없어지자 젊은이들이 하나둘 빠져나갔고, 한때 4만 명에 육박했던 우암동 주민이 3천여 명으로 줄었다.
요거는 7마리 10,000원 팔고.
공공기관들도 하나둘 빠져나가는 현실 속에 시장 골목엔 빈 가게들만 나날이 늘고 있다.
사람이 많이 다녔어요. 이 강명 합방, 동명 합방 그랬을 때는. 그런데 이제 그 무섭게는 사람이 많이 없어. 또 앞에 또 아파트 짓는다고 재개발 한다고 이제 저래서 함께는 사람이 많이, 할매들이 많이 살고 뭐 그렇게.
젊은이들이 떠난 자리엔 나이 들어 병약한 이들이 남아 동네를 지키고 있다. 이런 우암동의 좁은 골목들을 무대 삼아 오늘도 바쁘게 다니는 한 사람이 있으니
모두 집이 한 평, 집이 한 평 집.
이제는 우암동 주민이 된 우암장로교회 변만호 목사다.
넓은 것 정도면요. 조금 더 이분 더 좁은 데도 있고요. 뭐 늘 이러니까 이 동네는. 여기 한 집이에요. 요거 한 집, 요거 한 집, 또 여기 한 집. 페인트마다 다르지요?
네.
색깔이. 비었고, 비었고, 비었고.
여기도 비었고. 집이 작으니까 젊은 사람들이 살 수 없잖아요. 이런 노인들만 살다가 돌아가시니까 그냥 비어지는 거야. 여기 공중 화장실. 이거 파란 지붕 이거. 또 이 동네.
이렇게 유령 동네처럼 낙후된 우암동 골목 한켠에 변만호 목사가 매일같이 찾아가는 한 사람이 있는데
잘 주무셨나요? 일어나셔야지. 정신 차리세요. 몸이 안 좋으셔서 앉을까?
혼자서는 거동이 힘든 김삼민 씨다.
혼자 오늘 힘이 좀 났네? 네. <laughs> 밤에 좀 잘 잤어요? 네. 잘 잤어? 네.
그저 앉혀놓은 대로 앉아있는 이 성도를 두고 변만호 목사는 마치 자기 집처럼 냉장고를 뒤진다. 그리고는 생선을 꺼내는데
생선을 구워야 됩니다. 옷을 좀 벗어놓고.
이렇게 생선 굽는 것을 시작으로 변만호 목사의 하루 일과가 시작된다. 밤사이 어질러졌던 집안을 정리하고 사용한 그릇을 설거지한다.
집에서도 설거지 잘 안 하는데 이렇게 설거지 다 배웠습니다. <laughs>
그 사이 작은 기구로 폐활량 운동을 하는 김삼민 씨. 꺼져가던 삶의 의지를 다시 붙잡게 된 건 변만호 목사와의 특별한 만남 때문이다.
5년 전에 와보니까 밥을 3일째 못 먹고 있다 하더라고요. 거의 막 기진해가지고. 그래서 일단 밥을 먹이고 그날 오후에 요양병원에 여기 근처 병원에 갔더니 목사님 왜 이분을 지금 데려왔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내가 몰랐다. 진짜 몰란 게 아니라 알았으면 왔을 건데 아는 사람을 통해서 왔다니까. 거기서 한 달 정도 입원해 있다가 요양병원으로 옮겼어요. 그래서 거기서 3개월을 딱 또 있더니까 다 회복되니까 아무래도 의사를 물으니까 집에 가기 좋겠다 해서.
그리고 지금까지 5년째 변만호 목사는 아무 가족 없는 그를 집 가까이에 모셔 매일같이 살뜰히 보살피고 있다.
나는 또 나무지.
예? 응. 간이 어때? 간이 맞아?
몰라.
<laughs> 몰라. 그 지난번 어제 약을 드시고 잤지요? 그 약이 잠은 잘 오던가요? 잠이 잘 안 와요?
이럴 막 중차가지고 죽다.
숨이 차가지고 뭐 살이 들어간가 봅니다 또. 그때는 물을 드셔야 되는데 좀.
그래서 밥을 잘 드셔서 다행입니다. 이만쯤에. 폐가 한쪽이 다 녹았어요. 없어요. 그 한쪽도 그 사진을 보니까 한 절반 남았다. 그러니까 요 딱 조마쯤 걸어가면 금방 일어났는데도 숨이 헐떡헐떡 했거든. 일어나 힘쓰면. 예전에 택시할 때 보이스피싱 당이 됐지요. 싹 다 빼갔더래. 1,000원짜리 빼놓고는. 그리고 그 충격으로 담배를 하루 4갑을 피웠대. 지금 너무너무 충격이 심해가지고. 그래서 그만 택시도 못 하고 그때부터 그만 은둔 폐쇄적인 삶을 살면서 갇혔지. 그래서 막 본인도 막 살 의욕을 다 잃었다고 그러는. 으짜, 으짜, 으짜.
폐가 녹아들 정도로 담배를 피우며 삶을 놓아버렸던 그가 변만호 목사의 섬김으로 이젠 휠체어를 타고 산책을 할 정도로 회복이 됐다.
저한테 하지 마는데 뭐 엄청 힘 용기를 냈네, 그지? 숨 쉬니까.
계절이 바뀌는 터라 기분 전환도 할 겸 오늘은 변만호 목사와 어디론가 먼 길을 가는데
그래요. 그렇게 잡고.
도착한 곳은 동네 이발소. 변만호 목사는 식사뿐 아니라 거동이 불편한 김산민 씨의 위생관리며 모든 생활을 돕고 있다.
우리 김사민 성도님 오늘 아주 멋쟁이가 됩니다. 하루를 기분 좋고 상쾌하게 살려면 머리를 깎고 목욕을 하라 했거든요.
변만호 목사의 지극정성에 동네 사람들의 칭찬도 자자한데
목사님이 좋은 일 많이 하십니까?
뭐 당연히 해야 할 일이죠, 뭐 그야.
저 안 한 사람도 있답니다. 이 동네는 없는 사람이 많아요. 없이 사는 사람들이.
음. 근데 목사님 같은 분이 있어서 참,
예, 우리는 복 받았지.
음.
우리 동네 분들은.
이렇게 너무 착하게 사니까 그런데 교회를 안 나오시는 게 제가 제일 흠이에요. 그거 하나 흠 빼놓고는 다 괜찮아요. 우리 사모가 그럽니다. 그 이발소 하셔서 아주머니 너무 조용하시고 그런데 교회를 안 나오시는 게 이상하대요. <laughs>
시간이 멈춘 듯한 이 우암동의 옛스러운 이발소에서 면도에 이발까지 마치니 마치 딴 사람이 된 듯 김산민 씨 얼굴이 환해졌다.
오늘 걸칠까? 일단 걸치고 말고 다시 뻗죠. 아, 멋지다.
걸으면 잘 걸으시네.
멀리 못 걸어. 숨이 차서. 지금도 헐떡헐떡해 지금. 다리가 아픈 게 아니라 숨이 차서.
가세요.
고맙습니다.
이발을 마치고 집으로 가나 싶었는데 변 목사가 또 어딘가로 향한다. 이번엔 동네 목욕탕.
진감을 좀 쫓겨났어요.
김산민 씨가 걷는 것이 힘들다 보니 이렇게 매번 업고 다녀야 하는데 변 목사보다 몸집이 큰 사람을 이렇게 업고 오르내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그리고는 목욕탕 안에서 같은 모습으로 가족처럼 씻겨주는 변만호 목사. 병들고 가난하고 사회에서 버려진 한 사람을 이렇게까지 섬기는 데는 변만호 목사만의 특별한 마음이 있는데,
깔끔하게 됐다. 머리도 잘 깎이고. 이번에 눈동자를 바라볼 때 나에게 있어서 예수님이라면 이런 분 같이 내게 다가오신 거야. 이런 모습으로 내게 다가와서 내 같으면 냄새나고 숨차하고 업고 가야 한다면 니는 어떻게 할 거다. 그런 마음이 어느 날 3년 전인가 처음 봤을 때 그게 먼저 확 와닿았어요. 그러니까 뭐 인구가 많느냐 뭐 그것 떠나서 이 한 분만 있어도 저는 교회를 해나갈 것 같아요. <laughs> 뭐 더 많이야 당연히 나와야 되겠지만 이 한 분이 제게 있어서는 예수님 같으신 분, 내가 교회 가는 나귀로 삽니다 할 때 얼마나 그 이상 좋은 말이 어디 있겠어요. 주일을 기다리고 교회를 오는 날을 기다린 재미잖아요. 그죠?
이렇게 변만호 목사는 약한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가족으로 섬기고 동행하면서 오늘도 부르심의 좁은 길을 가고 있다. 강원도 정선에서 태어난 변만호 목사는 친구를 따라 교회에 첫 발을 내디뎠다. 그리고 성실하게 자동차 정비 사업을 하며 평범한 한 집안의 가장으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왔다. 그러나 예기치 않은 사업 실패를 겪게 됐고, 그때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을 섬기는 목회자로의 소명을 받게 됐다. 그리고 찾은 곳이 바로 부산의 우암동. 하나님은 이곳에서 변 목사에게 예비된 영혼들을 만나게 하셨다. 가난한 이들, 환난당하고 억울한 자들은 곧 변만호 목사의 친구가 됐고, 특히 연고 없이 고독사로 죽어가는 이들의 죽음을 챙겼다. 그렇게 마을 어르신들을 온 맘 다해 섬기면서 우암장로교회는 이 지역의 빛과 소금으로 자리 잡게 됐다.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돌아온 사택에서는 재밌는 그림 그리기 놀이가 한창이다.
75kg 하고
아내 양경희 사모가 막내 은석이의 재록에 흠뻑 빠진 모습인데 늦은 나이에 가슴으로 낳아 예수 안에 한 가족이 된 은석이는 온 가족의 기쁨이 되고 있다.
에이, 그냥 장난감 가서 놀아야겠어요.
이쁘다.
가자, 그래인가? 뭔가 아닌 것 같아.
얘가 있으니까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집안의 분위기가 막 살아나고. 안 그러면 뭐 재미도 없고 침울할 건데 얘 때문에 막. 예뻐요. <laughs> 새벽 기도 때마다 와고 내가 저녁에 또 내려 기도하면 또 내려와 옆에 같이 내가 방 기도를 하면 같이 기도 <laughs> 흉내 내면 기도하고 막 얼마나 이쁜지.
화이팅 해봐.
화이팅!
아우, 최고.
섬김을 위한 변만호 목사의 개척 목회는 결코 녹록치 않았다. 이 때문에 대학 진학을 미루고 취직을 해야 했던 둘째 딸에 대한 고마움과 미안함이 큰데.
집도 어렵고 해서 그냥 돈 버는 게 낫겠다 생각해가지고.
뭐 도와주려고 그런 거지 뭐.
애들한테 미안하죠. 네, 모두 다한테 다 미안해요. 맛있는 거 사주지도 못하고 항상 항상 미안해요. 너무 미안해요. 목회자 자녀들은 좀 그런 게 있습니다. 개척교회 목회자 자녀들은. 희생이 없으면은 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픔을 다 아시고 계실 거고, 그리고 또 제 아이들한테 하나님께서 위로를 주실 겁니다. <laughs>
아빠가 직장 잘 다녔고 돈 잘 벌었으면 통하면 통닭이 뚝 떨어졌을 끼고 피자 하면 피 한번 보자 왔을 끼인데 뭐 한 열을 쫄라가지고 제일 작은 거 한 번 와야 되고
열을 열이에요.
한 달 쫄라가지고
두 달에 만에
한 달 두 달 만에 쫄라 한번 세 달.
세 달.
<laughs> 세 달 만에. 오늘 믿고서 내 눈
물론 개척 목회의 어려움은 지금도 여전하지만 오늘도 이 우암동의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리라 다짐하는 밤이다. 다음 날 이른 시각부터 교회 주방에서 양경희 사모의 손길이 분주하다.
혼자 사시는 어려운 노인들께 반찬 나눔으로 섬기는 날이기 때문인데 오늘 메뉴는 선짓국. 영양이 가득 담긴 뜨끈한 국으로 평소 식사를 잘 챙겨 드시지 못하는 어르신들에게 대접하려 한다. 최종 맛 평가는 변만호 목사의 몫.
됐네. 어른들한테 맞겠다. 어른들 이렇게 간을 맞춰줘야 드시지. 그냥 시장에 파는 건 안 맞아요. 이게 뭐 원기 회복에는 더 좋다는 얘기를 우리 사모님 어제 듣고는 자주 해드립니다.
그렇게 마음을 담은 국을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양경희 사모와 함께 길을 나선 변만호 목사.
은수 할머니요. 또 왔습니다.
이분은 교회 옆 상가 쪽에서 소일거리로 살아가시는 분인데
반찬 좀 가져왔어. 사모님이 선짓국을 만들어서 드시라고.
예. 예. 빵도 하나 드시고 힘내시라고.
선짓국을 드시라고. 힘내시라고 사모님 만들었어 오늘.
아유, 이거 만들어 날까지 줍니까? 내가 또 뭐 고한 사람 주지.
그래. 아니.
나는 내 혼자 뭐 꾸물거릴 수 있는데.
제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는 감사합니다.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 은수 할머니 허리도 아프고 관절도 아프다고 합니다. 그래도 늘 교회 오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오래전에 교회를 잘 나왔습니다. 우리 은수 할머니 반찬 드시고 건강히 힘을 내게 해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럼 내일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예, 아이고,
다시
네.
고맙습니다.
오세요.
예.
내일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이렇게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전해지는 작은 반찬은 천국으로 초청하는 티켓이 된다.
저 할머니 반찬 못 만들어요. 관절이 와가지고 그냥 밥 해가지고 물 말아 드세요. 사실. 그런 가지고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그래서 우리가 그걸 한 집 한 집 해준 것이 저는 좀 더 한 10집 됐는데 돌아가시고 두 집은 돌아가시고 또 사람 이사 가고 그래서 원하시는데 아마 가수 조금 더 늘어날 것 같아요. 보니까 저기다 보니까
다음 집은 오르는 계단부터 좁고 경사가 가파른데
이 손잡이를 내가 만들어놨어요. 안녕하세요.
비록 건물 꼭대기층이지만 변만호 목사가 마련해준 곳에서 새 삶을 훈련하고 있는 특별한 성도다.
오늘 선진국 가졌습니다. 주제가.
아, 오늘 나는 약속을 어기는데 우리 도련님하고 약속을 했는데 꽃 내가 저 목사님한테 드려.
이렇게 잘 키워놓으셨어.
방 안에는 변 목사에게 받은 화초들이 가득하다. 제법 잘 키워 꽃과 잎이 싱싱한데
하루하루 이렇게 변화되어가는 모습이 제가 봤을 때 너무 좋더라고요.
내가 같이 제일 강한 게 술을 끊었다는 거. 그리고 또 지금 목사님 말하지만 이 믿음 이거 가지고 끝까지 교회를 위해서 내가 한번 해보겠다고 마음을 잡고 있습니다.
사실 이분은 예전에는 집도 한 두 채 가지고 이 동네에서 한 다섯 손가락 안에 꼽혀갈 정도로 유지였어요. 바르게 살기위원회 위원장, 청년회장을 여러 번 했고 동네 무슨 육성회장, 아이들 장학금도 지급을 이렇게 잘 나갔습니다. 그런데 IMF를 통해서 그 큰 사업에 실패하면서 가정도 해체되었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본인의 고백대로 좌절해서 삶을 포기할 정도로 살았어요. 극단적으로 그냥 뭐 이제 나는 며칠 내에 죽겠다 하면서 뭐 대소변 입은 자를 그대로 볼 정도로 가보니까 사람이 그냥 동물농장 그냥 그렇게 살았어요.
맞습니다. 예.
봤을 때는. 수염도 뭐 터벅했고 머리 안 깎고 뭐 몰골이 그냥 아 눈 보이니까 사람이 됐지 그랬는데 한번 교회를 딱 발걸음 대고부터는 그날부터 바로 술을 끊어낸 거예요.
부끄럽습니다.
그런데 막 일주일 댕기도 밥을 좀 드시고 처음에 밥도 못 먹었어요. 미음만 먹었어요. 어저께 식사를 가보니까 목사님 그분이 그렇게 많이 달라졌더라면서 아, 참 하나님 교회가 지역에 작은아마 그런 일을 하고 있구나 감사하고 지금까지 해오듯이 앞으로도 이렇게 결심을 잘하고
술로 방황하며 인생을 포기했던 현채웅 성도의 변화는 이제 우암동 마을 사람들에게도 회자되는 놀라운 뉴스거리가 됐다.
네, 알겠습니다.
가자고요. 예, 그래 뭐 잘 아시니까 이제.
변함없어요.
<laughs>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소망 없던 이들이 변만호 목사의 작은 섬김을 통해 오늘도 조금씩 변화되고 있다. 이른 아침부터 많은 비가 내리는 주일 아침.
일단 밥 먹고 브레이크 풀어주세요. 브레이크 풀었지요.
오늘은 변만호 목사 내외가 김산민 씨 집을 찾았다. 궂은 날씨에 우산도 펴지 못하는 좁은 골목을 지나 교회 가는 길은 녹록치 않다. 하지만
은혜의 단비가 옵니다. 교회 가는 날.
아, 근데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도 오신 거야?
예,
처음 가야 돼.
늘 오는 길이니까 한 번도 안 가면 한 달 만에 만나면 안 되잖아요. 다 왔습니다. 아이고,
드디어 교회에 도착했다. 행여 감기라도 들까 김산민 씨부터 챙기는 변만호 목사.
비 오는 날 쓰겠어.
목사님도 다 젖으셨네요.
예, 괜찮아. 이건 금방 바를 거니까. 요한복음 8장에 나오는 한 여인은 돌에 맞아 죽을 만큼 죄를 지었는데 오직 예수님 한 분은 직접 허리를 굽혀서 그 여인을 살릴 수 있는 모습을 허리를 굽히사 이것을 성경에 두 번을 기록해 놨더라고요. 우리는 한 번 굽혀서 못 살리면 두 번이라도 굽혀야 된다는 것을 성경에서 보았는데 우리 성도님들 바라볼 때 한 번 한 번이 내가 허리만 굽힐 수 있어서 나갈 수 있다면 한 번이 아니라 10번, 수번 더 굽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허리 굽힐 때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은 읽을 수 있어요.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알기에 오늘 드리는 예배 또한 특별하다. 변만호 목사와의 만남을 통해 예수를 알고 뒤늦게 삶을 돌이킨 이들은 예배 때마다 저마다의 감격에 젖는다.
그 고난 때문에 교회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좋은 집에 살고요, 좋은 차를 타고요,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여유 있어 보세요. 과연 만나질까요? 다 바빠서 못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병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가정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 이야기는 곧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나도 예수님 만나면 그렇게 살 수 있구나.
비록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연약한 이들이지만 작은 한 영혼까지 예수님의 제자로 변화시키는 말씀의 능력을 믿기에 우암동을 품은 변만호 목사는 오늘도 이곳에서 천국 소망을 전하고 있다.
고백해서 희망을 보아서 마음껏 달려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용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국 근현대사의 아픔 속에 부산에서 가장 가난하고 소외된 동네가 된 우암동. 비록 쇠락하고 희망을 찾기 힘든 곳이지만 이곳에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은 변만호 목사가 있다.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해 이들을 섬기고 있는 변만호 목사의 사역 속에 우암동의 어둠은 언젠가 하늘의 기쁨을 맛보는 작은 천국으로 변화될 줄로 믿기에 오늘도 그 좁은 길을 가고 있는 변만호 목사와 그 사역을 위해 한 마음으로 기도한다.